대운은 들어와요. 올해도 운은 들어오는데 또 아깝게 진짜 요 차이로 또 삐걸린다라는 소리가 들리고요. 헌데 이 프로그램이 다가 아니잖아요. 그죠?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 팬입니다. 잘 보고 있습니다. 투표도 합니다. 일 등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올해 이십사 년에 이제 청룡의 해이잖아요. 근데 마이진님이 딱 보시면 항상 끝이 아깝게 떨어져요. 운이 이 퍼센트가 부족한 사주예요. 그래서 어, 이때까지 이렇게 쭉 살아온 사주를 보, 보자 해도 우리가 자수성가를 해야 된다는 사주야, 마이진 사주가. 그래서 가장의 사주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내가 노력 끝에 이제 성과를 얻어라 하는 사주라서 굉장히 피 끓는 어, 노력을 하셔야지 뭔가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는데 그 결과에 얻는 득이 조금 부족해요, 항상. 그래서 항상 일 위를 노려볼 운은 대운은 들어와요. 올해도 운은 들어오는데 또 아깝게 진짜 요 차이로 또 삐걸린다라는 소리가 들리고요. 헌데 이 프로그램이 다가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미래 <laughs> 나중에 이 예상을 했을 때는 이제 나의 뭐 개런티가 될까, 다른 프로그램이 될까, 또 해외 공연이 될까, 또 우리나라에서 또 들어오는 이 많은 금전 이제 들어왔습니다. 마이진님이 계속 금전이 없어서 무명생활을 하면서도 집안에 어, 어떻게 보면 가장으로서의 삶을 살면서도 다 부모는 동생들 다 책임을 지고 살아야 되는 사주인데 이제부터는 그 금전의 환란이 적어지겠죠. 그럼 뭐냐? 여유 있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일 등만이 타이틀이 아니라는 거. 그래서 이번에도 조금 아깝게 떨어진다. 굉장히 보이시하시고 털털하시죠. 아, 여자로 태어났지만 남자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남자로 태어났으면 일 등입니다. 근데 그 사주가 바뀌었다 그러잖아, 우리가. 그래서 남자처럼 고생을 하고 가야 된다고. 여잔데 지금 남자랑 싸워서 이겨야 될 격이라는 거예요. 근데 본인이 보시면 마이진님은 겉은 우리가 보기에는 굉장히 강해 보이시잖아요. 마음은 다른 여자, 어떤 여자보다 여리셔. 그리고 의리가 굉장히 강하십니다. 그리고 겁도 많으셔. 근데 남한테 해가 되고 상처가 되는 이런 걸 못해요. 그래서 맨날 남 좋은 일만 하고 산다고. 양보하시고 항상 모든 거를 다 내주고 살아야 되다 보니까 어, 내 눈물에 피눈물을 많이 흘리고 사셔야 되는 거라. 그래서 내 겉성격으로 사는 사람이지 속성 성격을 꺼집어내서 살지는 못한다고. 음, 좀 저는 마이진님을 보면 굉장히 가슴이 좀 아파요. 음, 예려요. 음.
결승전을 곧 앞두고 있는데 좀 가장 조심했으면 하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긴장을 안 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안 하는 것처럼 보여도 긴장을 제일 많이 하시는 분이야. 제일 여유가 있어 보여도 여유가 없습니다. 마음의 조바심이 너무 많다고. 선곡이 될까 뭐가 될까 어떻게 보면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해 보여요. 좀 나의 색깔에 맞게끔 팍 차고 나갈 수 있는 걸 하셔야 되는데 좀 선율이 부드러운 거나 조금 뭔가에 좀 감정적으로 가는 호소하는 노래를 하면 조금 아깝게 어, 삐끌릴 수가 있어요. 좀 대차게 곡을 좀 뽑으셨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보면 곡 차이라고 할 수가 있어. 좀 삐끌린다고 봐요.
어, 또 이렇게 마이진 씨처럼 점사 보고 싶으면 왼쪽 상단 선생님 번호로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음.
왼쪽입니다, 선생님. 네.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